그래서 알더블유에이를 한마디로 이미 있는 것들을 토큰화를 한다는 건데, 이게 지금 전 세계적으로 보면 세계 경제 포럼 더블유이에프에서도요. 이천이십칠 년에는 전 세계 지디피의 십 퍼센트가 블록체인에 저장될 거라고 하는 전망을 내는 거예요. 한마디로 우리의 돈도 그렇고 주식, 채권, 뭐 금 이런 것들이 다. 예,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뭐 지금 같은 경우는 시장 규모가 현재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봤을 때 한 이백오십억에서 오백억 달러까지도 올해 안에도 그 실물 자산 토큰화가 좀 커질 수 있다. 예, 그렇게 되면 참 투자의 혁신이 일어날 수도 있다.
네, 최근 자산 토큰화에 대해서도 관심이 참 뜨거운데요. 래리 핑크 블랙록 회장이 모든 자산은 토큰화된다고 해서 참 화제가 됐는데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산 토큰화가 뭔지 쉽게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예, 자산 토큰화라고 하면 이제 부동산이나 채권 같은 이제 실물 자산의 소유권을 이제 블록체인 기반으로 다시 디지털 토큰으로 변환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tokenization이라 그러는데 영어로는 이거 개념이 뭐냐면 이제 약간 투자의 민주화죠. 래리 핑크가 말한 건데 고가 자산의 어떤 지분을 토큰 단위로 쪼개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이 소액으로 분산 투자를 할 수 있게 만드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제 아까 말한 블랙록의 이제 래리 핑크는 이러한 변화를 두고 이제 모든 주식, 이제 모든 채권, 모든 자산이 다 토큰화를 되면 이제 투자 방식의 혁신이 일어나는 거죠. 왜냐하면 지금 같은 경우도 저희가 그런 예를 들어 뭐 이렇게 뭐 맨하탄에 있는 빌딩에 저희 다 건물주 하고 싶잖아요. 근데 그 맨하탄의 빌딩에 그 지분을 살 수는 없잖아요. 거기 투자할 방법도 모르고. 토큰화가 되면 천억짜리 빌딩, 뭐 백억짜리 빌딩에 지분을 백만 개 토큰으로 나눠서 한 개당 뭐 일만 원, 뭐 만 원, 십만 원에 아무나 이렇게 공개하고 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큰 장점이 아까 제가 민주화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소수만 독점하던 가치를 대중이 나눠 가질 수도 있고, 그다음에 거기서 나오는 뭐 임대료나 수익 배당들을 제가 갖고 있는 토큰만큼 가져갈 수 있는데 이게 또 smart contract이라서 제가 요즘 보면 금융회사에 제가 뭐 투자하고 하면은 뭐 brokerage fee다 무슨 수수료 다 많이 하잖아요.
음.
전혀 없어요. 자동으로 들어오고 smart contract이라는 이더리움 기- 뭐 기반으로 하면 그냥 제가 갖고 있으면은 제가 그 블록체인 그 안에서 그냥 이십사 시간 안에 스마트 계약 권리가 자동 이행돼서 그냥 투명성 있게 그냥 거기서 그 제가 갖고 있는 만큼 돈이 그냥 지분이 들어오게 되는 거죠. 이십사 시간. 그리고 글로벌 거래도 가능한 게 이제 이게 tokenization인데, 예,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제가 볼 때는 약간 어떤 투자의 혁신이고 그다음에 약간 돈 있는 사람들만 투자했었던 어떤 그런 자산들, 뭐 채권이라든지 뭐 뭐 그 미국 채권, 뭐 이런 기업들 채권들도 많은 사람들이 이제 여러 가지 투자를 하게 될 수 있는 거죠. 예.
그럼 구글, 블랙록 같은 이제 글로벌 기업들도 이제 토큰화 시장에 뛰어들고 있다고 들었는데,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움직임을 보이고 있을까요?
뭐 요즘 같은 경우는 이제 구글 클라우드, 구글이 이제 그 이거를 그 구글 클라우드 Universal Ledger라고 하는 그 약간의 그 뭐 에이피아이 개념이죠. 그러니까 이거를 개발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그 플랫폼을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런 금융기관들이 이런 인프라 안에서 자기네 자산을 에셋을 tokenize 할 수 해서 발행, 거래하고 결제까지 할 수 있는 그 시스템 설계를 구글에서 한 거죠. 굉장히 어 좋은 거는 이제 구글 같은 큰 회사가 이미 클라우드를 이미 구축하고 갖고 있는 회사에서 이제 이걸 하고 있다는 거에 굉장히 신뢰성이 있고 그만큼 미래에도 어 좀 발달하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지금 시카고 상품거래소 씨엠이라고 하죠. 거기하고 그 지컬이라고 하는 이 어 그 구글 클라우드 Universal Ledger가 그 토큰화 자산을 이제 실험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 단계 이제 뭐 실험 마치고 이제 계속 하고 있다는 건데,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뭐 그 알더블유에이라고 그러죠. 저희가 Real World Asset. 그래서 알더블유에이를 한마디로 이미 있는 것들을 토큰화를 한다는 건데, 이게 지금 전 세계적으로 보면 세계 경제 포럼 더블유이에프에서도요. 이천이십칠 년에는 전 세계 전 세계 그러니까 세계 전 세계 지디피의 십 퍼센트가 블록체인에 저장될 거라고 하는 전망을 내는 거예요. 한마디로 우리의 돈도 그리고 주식, 채권, 뭐 금 이런 것들이 다. 예, 그래서 뭐 제가 볼 때는 뭐 지금 같은 경우는 시장 규모가 현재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봤을 때 한 이백오십억에서 오백억 달러까지도 올해 안에도 그 실물 자산 토큰화가 좀 커질 수 있다. 예, 그렇게 되면 참 투자의 혁신이 일어날 수도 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뭘 투자할 때 막 brokerage 오픈하고 뭐하고 뭐하고 뭐 수수료 빼고 뭐 엠엠알, 뭐 엠엠인가요? 뭐 management fee 하고 이러면은 뭐 남는 게 없다. 뭐 주식 이런 게 다 없어질 수도 있는 거예요, 실제적으로는.
아, 그럼 현재 지금 알더블유에이 시장이 크기가 어느 정도일까요?
지금 아까 제가 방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어 약간 지금 보면은 이천이십사 년에는 한 이백오십억 달러 규모 정도 됐거든요. 그래서 지금 올해 말까지 한 forecast는 오백억 달러까지도 실물 자산이 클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건데, 지금 약간의 이제 그거를 조금 저희가 고민해야 되는 게 뭐냐면 이 에스이씨라든지 뭐 에스이씨 잘 알잖아요. 지금 막 토큰 이게 토큰이냐 주식이냐 막 싸우는 에스이씨가 이게 이제 어쨌든 이게 이제 돈을 어떤 펀딩을 레이즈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주식이냐 아니면 이게 어떤 형식에 대해서 되게 regulation이 아직은 되게 심해요.
네.
예, 왜냐하면 뭐 이런 거죠.
음.
제가 돈을 싹 모았는데 제가 주식을 할 때는 되게 regulation이 많아서 제가 이거를 자산을 어떻게 관리하고 누가 관리하고 이런 게 되게 아주 아주 투명성 있게 그걸 하려고 하거든요. 왜냐하면 신뢰성이 깨지면 안 되니까. 그래서 근데 지금 아무나 tokenize 하면 안 되니까 지금 점점 커지고 있고 좀 하고 있지만은 이제 그래도 지금은 한 오백억 상당 규모로 올해까지 되지 않을까라고 지금은 많이 바라보고는 있어요.
아, 그럼 토큰화된 자산의 법적 근거가 이제 각 나라마다 조금씩 다를까요?
각 나라마다 굉장히 다르죠. 왜냐하면 제가 이제 캐나다하고 미국만 해도 이 이제 tokenization뿐만 아니라 어떤 그 가상화폐에 대한 어떤 그 다루는 그 정부 규제가 굉장히 다릅니다.
네.
예를 들어 캐나다에서 제가 어 그 뭐 어떤 아무 exchange, 비트코인 exchange나 이거 사기 위해서 아무데나 액세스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아이피를 아예 국가적으로 막아놨기 때문에 저희는 캐나다에 있는 사람들은 어 캐나다에서 저희가 액세스하려면은 저희가 액세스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좀 다르거든요. 그게 다 정부에서 규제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각 나라마다 뭐 유러피안 유니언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캐나다, 한국도 그렇고 뭐 홍콩이나 이런 데도 그렇고 규제가 다 달라요. 지금 현재로서는.
그리고 또 제가 생각한 게 그 토큰화 시장이 커질수록 사기 프로젝트나 가짜 실물 자산 문제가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를 방지할 장치도 이게 잘 마련돼 있을까요?
이게 이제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아까 얘기했던 뭐 구글 클라우드 플랫폼이라든지 이런 tokenization, 이제 결국은 이 블록, 블록체인이라고 하는 테크놀로지는 노드를 통해서 이게 실제로 맞나 실제적인 거나 확인을 하는 거거든요. 그 왜냐하면 한마디로 이 블록체인 안에 있는 그 사람들 전체 그 갖고 있는 사람들이 서로 서로가 그거를 약간 다 확인을 해주는 거예요.
네.
이제 서로 서로 이렇게 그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예, 그런 것을 통해서 이제 하기 때문에 이제 tokenization을 하고 있고, 아까 말한 대로 이제 미국 그 뭐 예전에 북미 지역에 이제 뭐 토큰화 사례가 몇 개가 있었거든요. 이천십팔 년도에 뭐 에스펜 리조트라는 데서 한 그, 그 이천십팔 년도 같은데 뭐 한 지분의 한 이십 퍼센트 정도로 그거를 한 천팔백만 달러 규모를 이더리움 블록체인 토큰으로 이제 그거를 이렇게 했던 적이 있어요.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했을 때 그게 어떻게 됐냐면 그게 에스이씨의 규정 Regulation D라고 해서 공인 투자자에게 판매된 약간 증권형 토큰으로 그거를 발행을 했거든요. 그렇게 되면서 제도적으로 되게 그거를 발행하는 쪽에서는 어, 상당히 좀 규제를 많이 받았겠죠. 예, 그래서 지금 이제 그렇게 한 것도 있고 이천십팔 년도에 몇 개 공모한 게 있고 지금 실제로 이천이십오 년에 에릭 트럼프라고 해서 트럼프 가문의 일원이거든요. 예, 그래서 거기서 World Liberty Financial이라고 지금 부동산 토큰화 프로젝트를 지금 시월에 하겠다고 보도를 한 게 있어요. 예, 그리고 두바이에서도 몇 개를 하고 있는데 가장 큰 관건이 뭐냐면 이게 방금 말한 것처럼 이거를 어떤 식으로 어, 이걸 할 거냐. 이게 무슨 부동산세와 연계된 혜택을 제공할 텐데 어떤 법적인 규제 안에서 이게 무슨 아까 말한 것처럼 뭐 증권형 토큰 형태로 갈 거냐. 아니면 이거를 그냥 뭐 이렇게 음, 그냥 이렇게 그냥 돈을 그냥 빌리는 형식으로 할 거냐, 이런 것들에 있어서 아직도 규제라든지 이런 것들이 조금은 어, 계속 이제 에스이씨라든지 뭐 이런 데서 어, 지금 계속 그 보고 있는 상태예요.
그럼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 자산 토큰화 관련해서 지금 놓치면 안 되는 기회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제가 볼 때는 지금 보면 가장 실용적인 이제 수단은 제가 그냥 딱 그냥 생각나는 게 이제 채권이에요. 채권. 예, 왜냐하면 채권이 미국 국채, 단기 국채 펀드는 개인들이 살 수가 없어요. 예, 근데 그게 토큰화가 되면 그 상품이 등장을 하면 그 미국 이제 단기 채권 보면은 저희가 맨날 이게 뭐 주식이 오를까 말까를 볼 때 단기 채권과 뭐 inversion이 이런 걸 보잖아요. 근데 실제로 저희가 살 수는 없거든요. 근데 단기 채권이 얼마를 주냐면 오 퍼센트 내외의 어떤 이자율을 줘요. 요즘에 오 퍼센트를 안정적, 또 미국이 미국한테 빌려주는 거잖아요. 천조국한테. 그럼 그 정도를 받을 수 있는 게 없잖아요. 근데 그거를 저희가 오 퍼센트에 뭐 십만 원을 넣던 백만 원을 넣던 뭐 이렇게 오 퍼센트의 금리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이제 생기게, 생기기 때문에 가장 실용적으로 저는 생각한 거는 그래도 위험 부담이 없는 채권, 그죠?
네.
뭐 이렇게 뭐 국채 펀드 이런 거나 뭐 회사 채권도 있을 수 있고, 예, 그렇게 어, 할 수 있는 것도 있는데 뭐 다른 것들 같은 경우는 제가 볼 때 뭐 실물 자산도 이제 생겨요. 금이라든지, 어, 그다음에 뭐 이런 거죠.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유망 조금 이제 리스크를 테이크하고 싶다 그러면 유망 스타트업이 지분이 이제 지금 이제 이런 거죠. 예전에는 솔직히 제가 변호사로서 가장 힘든 게 뭐냐면 돈을 빌리는 거 정말 힘들어요. 은행에서 돈을 빌리려고 하면, 그리고 이거죠. 부동산을 투자하는 건 다 아는데 가장 부동산 투자 힘든 게 뭐예요? 이게 주식도 그렇고 시드 머니잖아요. 종잣돈 만들기가 힘든 건데 제가 만약에 좋은 매물이 있는데 이거 진짜 수익성 좋고 넘버를 다 런해봤는데 돼. 근데 제가 종잣돈에서 투자를 못 하는데 이렇게 되면은 실물 자산을 이렇게 하면 토큰화된 플랫폼으로 하면 그냥 돈을 제가 원하는 만큼 레이즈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계속 살 수가 있게 되는 거니까 그런 식으로 할 수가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어 좀 안정적으로 하실 분들은 채권의 토큰화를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다른 분들은 이제 저희 한국 분들은 제가 이제 외국에 살아서 알지만 외국 분들은 주식을, 그러니까 자산의 칠십 퍼센트가 주식이에요. 한국 분들은, 한국 분들하고 중국 분들은 자산의 칠십 퍼센트가 부동산입니다. 그래서 이제 한국 분이 선호하는 부동산, 뭐 진짜 근데 이런 거 있잖아요. 좀 이게 조금 멋일 수도 있는데, 어 내가 요번에 맨하탄에 어, 그 건물에 투자했어. 이게 가능한 거예요. 근데 실제로 뚜껑 까면 백만 원밖에 안 한 거거든요. 근데 투자를 한 거죠. 토큰을 샀으니까 백만 원치를. 그런 게 이제 있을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투자자 입장에서 이제 토큰화된 자산에 투자할 때 약간 체크해보면 좋을 핵심 포인트 같은 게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게 솔직히 말하면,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누가 하는지도 중요하고 어떤 식으로 이게 공모가 되는지도 좀 보셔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아스펜이라든지 지금 미국에 했었던 것처럼 이게 regul 에스이씨가 이걸 approve 한 건지, 이게 뭐 이게 증권처럼 되는 건지, 이게 뮤추얼 펀드처럼 되는 건지. 그러니까 되게 많은 부동산 투자자들이 에스이씨 같은 기관들이 이제 이거를 regulate 하는데 어, 누가 이거를 공모하고 어떤 식으로 이게 어떤 regulation 어떤 식으로 이게 저 펀드가 레이즈 되는지를 한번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워낙 이제 제가 볼 때는 한국 같은 경우에 저희들 투자하실 때나 이런 것들이 공모가 될 때는 아마 제도적인 거 안에서 이미 그걸 어느 정도 세이프티를 확인을 하고 리스크를 확인을 하고 하기 때문에 아마 tokenization이 나왔을 때는 저는 개인들이 하는 거는 제가 볼 때는 아직은 리스크가 많다고 치고요. 기관에서 하는 것들이나 아니면 기관과 연계해서 하는 것들을 보시면 좋겠다고 생각이 드는데, 솔직히 아직도 저도 tokenization이 되고는 있지만 뭐 이렇게 많이 지금 시도를 하고 있지만 이게 솔직히 굉장히 어 아직은 좀 새로운 어떤 투자의 어떤 방식이라서 어 저도 굉장히 관심이 많고 저도 이제 캐나다에서 변호사로서 부동산을 이제 실제적으로 transaction을 많이 하고 부동산 투자도 하는 사람으로서는 저는 정말 관심이 많죠. 왜냐하면 저는 그러면 종잣돈, 이제 저희가 보통은 북미에서나 한국도 그렇겠지만 다세대 주택 같은 거를 한국은 그런 게 제도적으로 많이 지금 멈췄지만 북미는 아직도 그런 게 없거든요. 그럼 제가 정말 수익성 구조가 좋은 다세대 주택을 사고 싶다라고 했을 때 돈이 가장 문제예요. 어떻게 보면 이게 이제 돈을 레이즈하는 게 문제인데 무한대로 레이즈할 수 있기 때문에 아, 그러면 내가 제도권 안에서 이 건물을 tokenize를 하고 할 수 있겠다라고 하면 이제 좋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관심이 많은데 거기에 따른 리스크도 항상 확인을 하셔야 된다라고 봅니다. 예.